사랑하는 우리 요셉부 친구들, 오늘 거룩한 주일이면서 봄 성경학교 두 번째 날입니다. 와! 오늘도 하나님을 온전하게 예배하고 또 함께 공과를 하면서 하나님의 그 사랑을 누릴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요. 언제나 끊임없이 나를 찾고 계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만을 예배할 수 있는 시간이길 바래요. 자, 이 시간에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는 왕의 자녀, 사랑받는 어린 양, 끝까지 찾으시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우리는 왕의 자녀, 두려움 전혀 없네. 날마다 순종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리. 오에오 춤을 추며 오에오 주를 찬양. 아빠 아버지의 크신 사랑 함께 찬양해. 오에오 춤을 추며 오에오 주를 찬양. 아빠 아버지의 크신 사랑 함께 찬양해. 찬양해.
우리는 왕의 자녀, 사랑받는 어린 양, 끝까지 찾으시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우리는 왕의 자녀, 두려움 전혀 없네. 날마다 순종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리. 오에오 춤을 추며 오에오 주를 찬양. 아빠 아버지의 크신 사랑 함께 찬양해. 오에오 춤을 추며 오에오 주를 찬양. 아빠 아버지의 크신 사랑 함께 찬양해 찬양해. 쿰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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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쿰바야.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건강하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성경학교를 통하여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자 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더 허락하여 주시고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말씀을 들을 때 더 깊이 알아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직 저희들이 얼굴을 대하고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루속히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종식되어 얼굴을 대하며 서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세요. 우리가 약하고 슬프고 괴로워도 항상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며 하나님께 더 기쁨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볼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4절에서 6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아멘. 오늘 왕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 한번 들어보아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지. 하지만 우리의 죄 때문에 세상은 사탄의 권세 아래 있게 돼. 하나님은 그것이 안타까워 예수님을 보내기로 하시고
네, 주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셔서 죽음을 이기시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단다.
왕이시여.
써나. 하하하. 써나, 드디어 네가 왔구나. 내 사랑하는 딸아.
하지만 세상엔 아직 그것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단다. 어? 근데 써니는 오늘도 결석이야?
맨날 밖에 나가서 안 들어와요.
우리도 보기 힘들다니까요.
오, 이런.
우와, 신난다. <laughs>
어? 써니가 이 시간에? 써나!
예수님.
요새 왜 왕을 만나러 오지 않니? 왕이 널 얼마나 기다리는데.
그게...
써나, 오늘은 오는 거지?
제가 갑자기 일이 생겨서요. 예수님, 나중에 연락드릴게요.
써나! 아, 써나.
우와, 가고 싶다. 근데 주일이네. 어?
어이, 잘 지내?
뭐예요?
응?
여긴 어떻게 왔어요?
선물을 좀 주려고 왔지.
우와, 나 프린스 팬인데. <laughs> 네.
줄까?
<laughs> 아, 근데 주일은 주님을 만나는 날인데.
교회 때문에? 에이, 하루 빠지면 어때? VIP 티켓이라고?
아, 그럴까?
응.
우와, 신난다, 프린스.
<laughs>
<laughs> 뭐 입고 가지?
정말 대단하죠? 진짜라니까요?
하하하하하.
에이, 거짓말.
<laughs> 진짜야.
그런데 요새 써니가 보이지 않는구나.
아, 그게 요새 바쁜가 봐요.
써니가 보고 싶구나.
왕이시여, 써니가 이걸 남기고 갔어요.
써나.
집이라고?
뭐야? 맨날 프린스만 따라다니더니 결국 나간 거야?
어떡해? 써니 어떡해? 잡혀갔나 봐.
지가 나간 건데 뭐.
왕이시여, 왕이시여, 창고의 보물들이 사라졌습니다.
보스가 써니랑 같이 훔쳐갔나 봐.
어쩌지? 어쩌긴 구하러 가야지.
에? 다시 세상으로 가자고? 말도 안 돼. 자기 발로 나갔는데 뭐 하러 가? 세상이 얼마나 위험한 줄 알아?
그래도 써니를 그대로 둘 수는 없잖아.
에?
보스가 때리면 어떡해?
참 답답하네. 너희들이 갔다가 다 잡히면 왕이 기뻐하실까? 한 명을 구하러 우리가 다 갔다가 우리도 잡히면 어떻게 하냐고! 이럴 때는 그냥 왕 옆에서 위로해드리는 게 더 나아.
왕이시여. 왕이시여. 제가 같이 있어드릴게요. 왕이시여. 이제 어쩌지?
어쩌긴 써니를 구해야지.
어? 우리끼리 괜찮을까?
그럼 우리는 왕의 자녀잖아. 나도 갈래. 응?
그럼 나도
응? 써니를 구하러!
써니를 구하러!
요세프 친구들, 방금 전 영상 잘 보았나요? 이 영상에서 나오는 주인공 써니는 주일마다 왕을 만나러 가야 되는데 이런저런 핑곗거리로 주일마다 왕을 못 만나러 가요. 그것을 아시는 예수님께서 불쌍한 마음이 들어 써니에게 왕을 보러 오라고 이야기하지요. 방금 전 보았던 영상의 내용처럼 성경 이야기에도 비슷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우리 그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인지 귀를 쫑긋 세워서 한번 잘 들어보기를 바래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희정아! 희정아! 어? 무슨 소리지? 뭔가 재미있는 일이 있을 것 같은데? 조용히 살짝 따라가 볼까? 희정이라는 호기심 많은 양은 목자의 목소리가 아닌데도 다른 소리를 듣고 따라가 보기로 했어요.
이상하다. 분명 날 부르는 소리가 났는데. 한참을 가던 희정이 양은 갑자기 무서운 마음이 생겼어요. 어? 여기는 어디지? 내 친구들은 어디 있지? 친구들아! 수빈아! 다빈아! 우빈아! 친구들의 이름을 불러봤지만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어요. 힝, 무서워. 어떡해. 다시 불러봐야겠다. 주아야, 시영아, 은서야, 상유야, 종훈아. 다들 어디 간 거야? 가긴 누가 가요? 희정이 양이 다른 곳으로 갔으면서 말이죠. 이제 날도 저물어가요. 찬바람이 불어오고 밤이 되길 기다리는 무서운 늑대와 올빼미 소리가 들리기 시작해요. 무서우니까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서두르다가 그만 철퍼덕 넘어지고 말았어요. 아야, 아야, 피나잖아. 아프다. 희정이 양은 이렇게 무서움에 벌벌벌벌 떨고 있었지만 다른 양들은 편안하고 안전했어요. 왜냐하면 목자가 아이언보다 더 멋지게 지켜주고 계셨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양들아, 이제 더 늦기 전에 집에 갈까? 다들 내 목소리가 잘 들리지? 이리 가까이 오렴. 목자는 100마리의 양을 데리고 다녔어요. 우리 태영이랑 하민이, 다윤이 7세 친구들은 100마리의 양을 셀 수 있을까요? 목자는 100마리의 양의 이름을 모두 알고 계셨어요. 조하민, 박태양, 김다윤, 추다온, 조아준, 이세양, 이서준, 손예린, 한지윤, 공다원, 윤이래. 99마리의 양들이 매매 하며 목자 앞에 왔는데 한 마리 희정이 양이 보이지 않아요. 목자는 또 이름을 부르며 양을 세봤어요.
이런, 희정이 양이 어디 갔지? 목자는 걱정이 됐어요. 얘들아, 너희들은 여기 안전하게 있어야 한다. 내가 얼른 가서 희정이 양을 찾아야겠구나. 목자는 가까운 친구 목자에게 99마리의 양을 맡기고 잃어버린 양 한 마리 호기심 많은 희정이 양을 찾으러 갔어요. 희정아! 희정아! 가시덤불에 찔려 넘어졌을까봐 가시덤불도 찾아봤어요. 동굴 깊숙한 곳에서 길을 잃어버렸을까봐 캄캄한 동굴 속도 들어가 보았어요. 높은 바위 위에도 깊은 골짜기에도 다 가보았어요. 목자도 미끄러지고 구르고 넘어지고 옷도 찢어지고 손가락에도 무릎에도 피가 났어요. 이마와 등에는 땀이 나고 눈에는 눈. 희정아! 희정아! 목자는 배도 고프고 힘도 들고 목이 아팠어요. 그때 매! 너무너무 귀엽고 예쁜 양의 울음소리가 들렸어요. 희정이 양이냐? 희정이냐? 목자는 마지막 힘을 내서 달려갔어요. 맞아요. 바로바로 희정이 양이 잔뜩 겁을 먹고 무섭고 슬픈 얼굴로 목자를 부르고 있었어요. 매! 매! 목자는 가시덤불을 걷어내고 돌을 치우고는 땀과 피로 얼룩진 손으로 벌벌 떨고 있는 희정이 양을 붙잡았어요. 목자는 반갑고 좋아서 눈물을 흘리며 희정이 양을 끌어안아 주었어요. 목자는 잃어버렸던 양을 어깨에 메고 집에 오면서 너무 좋아서 노래를 불렀어요. 그리고 99마리 양을 돌봐준 친구에게 고맙다고 인사하고 100마리 양을 안전하게 집으로 데리고 왔어요. 오늘 우리 집에 너무너무너무 좋은 일이 있으니까 밥 먹으러 오세요. 우리 잔치할 거예요. 오늘 제가 잃어버렸던 양을 찾았거든요. 너무너무너무 기뻐요.
목자는 잃어버렸던 양을 찾았다는 기쁨으로 동네 사람들과 친구들을 모두 불러서 아주 크게 파티를 했어요. 오늘 이 이야기는 누가 해준 이야기일까요? 예수님이 누가복음 15장에서 해주신 이야기예요. 잃어버린 호기심 많은 양은 예수님을 믿지 않고 노는 것을 좋아하고 친구들하고 함께 놀러 다니는 것을 좋아했던 예수님을 몰랐던 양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목자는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은 오늘도 그 잃어버린 양을 찾고 계세요. 그리고 그 잃어버린 양을 찾게 되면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서 파티를 할 정도로 그런 아주 성대한 파티를 하시죠. 예수님은 누가복음 15장에서 세 가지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님을 믿지 않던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것을 예수님도 하나님도 최고로 좋아한다고 말씀하세요. 아빠의 유산을 받아 밖으로 나가 그 돈을 다 쓰고 거지꼴로 돌아온 둘째 아들을 반가운 마음으로 환영했던 그 아빠의 이야기도, 그리고 오늘 길을 잃어버린 양을 다시 찾아 행복해하는 목자의 이야기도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예요. 우리 친구들도 잘못하고 죄를 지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예수님은 말씀하세요. 두려워하지 마. 무서워하지 마. 이렇게 말이죠. 예수님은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제 새학년 새학기가 되어서 새로운 어린이집, 유치원, 초등학교, 또 학원들을 가게 될 거예요. 그곳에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을 많이 만날 수 있을 텐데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교회에 가면 코로나 걸린다고 잘못 알고 있는 친구들이 참 많거든요. 그런 친구들에게도 우리는 당당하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고 전도할 수 있어야 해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언제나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을 기억하며 우리가 있는 곳에서 예수님을 전하고 전도할 수 있는 우리 멋진 요세프 친구들, 가족들, 선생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요. 기도손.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더 잘 믿게 하셔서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잘 소개해주고 전도할 수 있는 요셉부 선생님들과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히즈쇼 Hey 히즈쇼 바이블 BIBLE 성경 말씀 아멘. 내 영을 채워주는 성경 말씀 아멘. 우리는 왕의 자녀 요 할렐루야 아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1, 2, 3, 4.
누가 복음 15장 20절 누가 복음 15장 20절 한 번 더. 누가 복음 15장 20절 누가 복음 15장 20절 저를 따라해보세요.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누가 복음 15장 20절 누가 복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요셉부 친구들 오늘도 예배 잘했나요? 오늘 전도사님이 이 쓴 모자는 바로 양머리 모자라고 하더라고요. 전도사님도 처음 써봤어요. 이거 수건으로 만든 건데 우리 친구들한테 미션. 오늘 집에 있는 수건 어느 색깔이나 상관없어요. 그 수건으로 이 양머리 모양을 이렇게 쓰고서 인증샷을 찍어서 보내주세요. 온 가족이 함께 양머리 모자 쓰고 찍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맛보고 또 이제 내일 모레부터 새 학교로 가는 친구들도 있고 새 학년으로 올라가는 친구들 학교 생활도 잘 적응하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기를 바라고, 혹시 전도사님의 기도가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전도사님이 늘 기다리고 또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잘 지내고 한 주간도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모두 되길 바라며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사랑해요.